안녕하세요. 발달평가 지도사 강의를 맡게 된 강지훈입니다. 발달평가 지도사는 각 병원 상담센터 그리고 여러 가지 종합병원에 있는 발달평가센터에서도 근무할 수 있는데요. 총 강의는 1강부터 20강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1강부터 성실하게 강의에 임하시면 20강을 다 듣고 난 이후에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발달평가에 대해서 잘 알고 전문 지식을 갖춘 선생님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강의를 준비했으니 여러분들도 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달평가 지도사 제1강이고요. 첫 번째 1강에서는 발달평가 지도사의 이해를 뿐만 아니라 발달 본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달평가 지도사의 이해 부분에서 개요입니다. 발달평가 지도사란 아동뿐만 아니라 청소년의 신체적, 인지적, 사회, 정서적 발달의 영역에 대한 지식을 이해하고 발달평가 도구를 활용하여 또래 문제나 학교생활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양한 대상들에게 도움을 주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발달평가 지도사의 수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성의 사회 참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역할이 분산됨에 따라서 다양한 문제가 사회 전반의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인구는 급감하고 있으며 핵가족화, 맞벌이로 인해서 발달뿐만 아니라 정서 발달, 아동 청소년 문제가 심각한데요. 향후 발달평가 지도사의 역할이 절실하다고 생각됩니다. 다양한 기관에서의 수요도 증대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발달평가 지도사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동 및 발달평가 기관에서 활동을 하시게 되는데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나 각종 종교단체, 아동발달 상담센터, 아동과 청소년 관련 대학의 부속 치료실에서 일을 하실 수 있고요. 학교 상담실뿐만 아니라 다문화센터, 지역사회 문화센터, 개인심리상담소 등에서도 여러분은 일을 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동 발달의 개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 발달의 개념입니다. 아동이 양적뿐만 아니라 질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입니다. 양적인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장, 체중, 어휘력에서의 변화를 보이는 것은 우리는 양적 변화로 분류를 하고요. 질적인 변화 부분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지능의 본질, 정신작용의 변화 같은 부분은 질적인 변화라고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아동 발달의 원리에서 일정한 순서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발달은 머리에서부터 아래로 두미 발달이라고 하죠. 머리가 영아기 때는 전체 신장의 2분의 1을 차지합니다. 머리부터 먼저 발달하고 밑으로 내려온다는 얘기죠. 일정한 순서가 있고 이거는 방향이죠. 순서라는 것은 중심부에서 뭐 바깥쪽으로, 중앙에서 어깨, 팔, 팔목, 손, 손가락 이런 식으로 방향이 있다는 거고, 계속적 과정이지만 속도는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개별차가 존재한다. 특히 사춘기 같은 성숙기에는 개별차가 굉장히 많이 난다고 할 수 있지요. 각 영역은 상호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처음에 언어를 배우기 시작할 때 옹알이부터 해서 만 24개월이 되면요, 언어의 폭발기라고 합니다. 이 언어라는 것은 갑자기 24개월에 나타난 게 아니라 어떤 일정한 순서와 방향을 가지고 쭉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동 발달의 원리에서 일정한 순서를 가지고 일정한 방향으로 꾸준히 성장해가는 것이다. 그래서 아동 발달의 원리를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아동 발달의 개념을 생물학적 발달 영역과 인지적 발달 영역, 사회정서적 발달 영역으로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생물학적 발달, 뇌와 신경계, 근육, 감각 능력. 감각 능력이라는 것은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맛을 느끼는 미각, 이런 걸 감각이라고 하죠. 오감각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그런 능력, 감각 능력이 행동에 미치는 영향, 이런 거에 대해서 생물학적 발달 영역하고 접목해서 보는 거고요. 인지적 발달 영역은 학습, 기억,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하는지 능력, 지능 등과 같은 지적인 능력에 관한 연구가 인지적 발달 영역과 관계되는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정서적 발달 영역은 성격의 안정성과 변화, 대인관계, 사회적 관계의 성장과 변화에 관한 연구들이 사회 정서적 발달 영역 부분에 들어갑니다. 아동 발달의 단계는 태내기, 영아기, 유아기, 아동기 네 부분으로 단계를 나눠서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출생 시의 태내기는 기본적인 기관이 형성되고 신체가 급성장하는 시기입니다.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아이들이 크는 게 눈에 보이죠. 그리고 너무너무 잘 먹고 배설도 잘하고 잠도 잘 자고 그러면 아이들이 정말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급성장하는 시기가 바로 태내기입니다. 영아기는 0세에서 2세 시기로 첫돌 무렵 부모와의 애착을 형성하는데 자아의 눈뜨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특히 발달 부분에서 애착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합니다. 이 애착은 태어나서 주 양육자인 주로 어머니가 되겠죠. 어머니나 뭐 할머니나 아빠, 뭐 고모, 이모도 될 수 있겠지만 주로 주 양육자는 부모, 그중에서 어머니인데요. 주 양육자하고 어떤 관계, 애착 관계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으면 그 이후의 발달에 어떤 저해가 되고 정서적인 그런 문제에서 사춘기에 되었을 때도 굉장히 큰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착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첫돌, 태어나서 첫돌 무렵 부모와의 어떤 애착을 위해서 맞벌이를 하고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되도록이면 부모님이 밤에는 꼭 데리고 안고 자거나 옆에서 좀 짱 끼고 자라는 얘기를 하죠, 전문가들은. 그만큼 아이들이 모를 것 같지만 엄마와의 어떤 같은 공간에서 호흡하고 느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아이들의 어떤 애착 형성에 영향이 있다는 거고요. 일과 양육을 병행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아이는 양육할 수 없을 수 있으나 최소한 밤 시간만이라도 주말만이라도 퇴근 이후에라도 아이와 짧은 시간에 깊이 있는 놀이를 하면 됩니다. 하루 24시간을 함께 한다고 애착이 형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짧은 기간에 깊이 있는 애정을 주고 교감을 하고 하다 보면 이 애착 형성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맞벌이 하는 엄마들에게 모두 뭐 불완전 애착이 아이들이 나타나는 건 아니라는 거 노력하고, 그리고 어린이집이나 어떤 기관에서도 굉장히 선생님하고의 관계나 뭐 친구들하고의 관계 이런 것도 굉장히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면 집에 왔을 때 퇴근한 이후에 엄마와의 어떤 애착 그런 것도 아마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아에 대해서 눈뜨기 시작하는 영아기, 제일 중요한 거는 애착 형성, 강조해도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게 애착 형성이고 이후에 성격 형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유아기는 2세에서 6세까지인데요. 자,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자유롭게 몸을 움직이기 시작하죠. 운동기술, 체력이 신장되고요. 자기 중심성이 발달되는 시기입니다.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고집을 피우기도 하고요. 창의력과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어른들은 상상하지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엉뚱한 표현을 하기도 하고 몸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언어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자율성 및 자기 통제력이 증가하는 시기다. 여기서 유아기 때 자기 중심성 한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한여름에 아이들이 더워 죽겠는데 무릎 밑에까지 오는 긴 장화를 신고 털 외투를 입고 그렇게 외출을 한다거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간다고 떼를 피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아침마다 전쟁이 벌어지죠. 자기 중심성, 세상의 모든 것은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아이들은 알고 있어요. 이 시기의 발달의 특성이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더운 여름에 장화 신고 한번 어린이집 가봐. 그러면 얼마나 더운지 자기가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면 다음에는 그 행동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발달 단계에 그 아이가 보이는 그 자기 중심성을 엄마의 힘이나 고집으로 꺾으려고 하면 갈등이 생기고 트러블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심성, 자기 중심성이 있다는 것 자체를 이해하고 들어가시면 아이들을 어떤 키우고 교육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동기 6세에서 11세인데요. 체력, 운동 기술이 신장합니다. 기억력, 언어 기술력이 굉장히 증가하고요. 자아 개념이 발달하게 돼서 친구가 생활의 중심이 됩니다. 여기는 엄마랑 노는 것보다 친구랑 노는 게 훨씬 재밌고 눈만 뜨면 놀이터 나가고 친구랑 놀지요. 이 발달 단계가 그러하기 때문에 그 자체를 인정해주고 친구의 어떤 그런 관계를 존중해줘야 된다. 어떤 부모님들은 집에 친구 데리고 오는 거 되게 싫어하는 부모님들도 가끔 있어요. 청소하기 힘들다고. 그런 건 좀 자제하셔야 되겠죠. 그죠? 친구가 생활의 중심이니까 이 발달이 이루어질 수 있게 환경, 가정, 주위에서 많은 도움을 주면 아이들이 원만한 발달을 잘 이뤄나갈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아동 발달의 쟁점, 유전이냐 환경이냐. 생명체가 갖고 있는 유전 정보에 의해 결정되는 요인인 걸 유전적인 요인에 설명할 수 있고요. 환경적 요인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외부의 어떤 자극이나 학습이나 이런 거죠. 지능의 성장, 발달은 유전에 의해 한계가 결정된다. 이거에 대한 반론이죠. 환경에 의해 달라질 여지가 있다. 그러니까 환경적 요인을 강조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IQ는 15점 범위 내에서 변화가 가능하다고 보았어요.
우수한 환경을 제공하면 IQ는 15점 내외로 상향 조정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환경론자들의 주장입니다. 자, 유전과 환경 살펴봤고요. 두 번째는 성숙이냐 학습이냐 두 가지 관점으로 쟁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성숙이라는 것은 유전적 요인에 의해 발달적 변화들이 통제되는 생물학적 과정이다. 말 그대로 생물학적 과정이다. 성숙은. 발달의 순서는 성숙에 기인한다고 보는 것이 성숙론자들이나 성숙의 어떤 발달의 기준을 두고 있는 겁니다. 학습의 발달의 기준을 두고 있는 학습론자들이나 환경론자들은 성장이라는 것은 성숙에 의존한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단기를 들죠. 학습론자들은 경험을 강조합니다. 학습론자들은 뭘요? 경험을 강조하죠. 자, 성숙론자들은 유전을 강조하죠. 학습은 직접 간접 경험의 산물이다. 유전이라고 보기보다는 환경적 경험 그리고 직간접적 그런 산물이다. 경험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숙과 학습을 결합시킨 예를 한번 살펴보면 볼비나 아인스워드의 생애 초기 특정한 사람과의 애착 형성을 들 수 있습니다. 볼비의 애착 이론은 너무나 유명하죠. 그죠? 조금 전에 애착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아인스워드 보면은 원숭이가 의자가 있는데 의자가 여기에 먹이가 있어 우유병 같은 게 뭐가 있는데요. 푹신한 뭐 털, 융 같은 거 그런 게 있는 곳과 그리고 없는 곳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아이는 우유를 먹기 위해서 융이 있는 담요 같은 게 있는 그쪽으로 원숭이는 가서 분유를 먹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포근함, 애착 이런 것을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딱딱한 그런 거보다는 좀 푹신하고 털이 있고 그런 것이 좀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겠죠. 엄마화 하는 거예요. 그 원숭이 엄마화. 자, 연속성과 불연속 개념으로 또 살펴보겠습니다. 발달론자들은 발달을 점진적, 연속적인 과정으로 본다. 성숙을 강조하는 거예요. 꾸준히 성장한다는 거예요. 계속. 자, 수태에서 죽음까지 연속적, 점진적으로 축적된 변화로 보는 거예요. 유아기 처음 하는 말은 성장과 연습의 결과지 어느 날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니다. 뱃속에서 바깥에 출생해서 나온 다음에 엄마나 주위의 사람들이 하는 언어를 듣고 옹알이를 한마디씩 하고 그러면서 단어가 되고 이제 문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아기 처음 하는 말은 성장과 연습의 결과이기 때문에 연속적이다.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춘기 수년에 걸친 점진적인 과정이지 어느 날 갑자기 사춘기가 딱 돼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숙적인 거. 성숙을 강조했고 연속성을 강조한 그런 예를 볼 수 있습니다. 불연속성, 말 그대로 반대죠. 연속적이지 않다. 불연속적. 단계 이론가들은 발달을 불연속적인 과정으로 보았어요. 발달이라는 것은 양적인 것이 아니라 질적으로 서로 각각 다른 단계를 통해서 진행된다고 본 것이 불연속성입니다. 아동 발달의 쟁점에서 결정적 시기가 존재한다. 인간 발달은 계속적인 변화의 과정을 거치고 발달 심리학자들은 변화 속도의 차이에 관심을 두었어요. 각자 속도가 있다. 유아기와 청년기의 신체 변화도 여기 해당되지요. 발달의 속도와 관련된 쟁점에서 발달의 결정적인 시기가 존재한다. 언어 발달, 2세부터 사춘기 사이에 급성장한다고 했죠. 그 결정적 시기에 언어가 많이 발달한다는 거예요. 이 시기 전이나 이 시기 후에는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시기가 제일 적절한 효과가 있는 그런 결정적 시기라는 겁니다. 자, 결정적 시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유기체를 둘러싼 내적, 외적 사건들이 발달에 최대의 영향을 미치는 긴 시간이 아니라 짧은 시간, 이 시간에 언어를 배우면 가장 효과적이고 영향력이 최대가 된다는 겁니다. 자, 성역할, 이것 또한 결정적 시기가 존재하는데요. 18개월까지 성융통성이 증가합니다. 3, 4세 이후 성역할 획득 기회가 급격히 감소하는데 아주 어린 나이에 남자아이를 여자아이처럼 머리도 길게 기르게 하고 옷도 여자아이의 옷을 입고 뭐 행동이나 이런 것도 좀 여자아이처럼 그렇게 길렀다고 합니다. 그런 아이는 자신이 그냥 여성으로 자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3, 4세 이후에 획득하기가 급격히 감소하기 때문에 성역할이 획득 기회가 급격히 감소하기 때문에 힘들다. 그래서 그거 성역할에도 결정적 시기가 있다고 우리는 봅니다. 자, 다섯 번째 쟁점에서 초기 경험과 후기 경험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유아가 따뜻하고 애정어린 보살핌을 받지 못하면 발달이 최적의 상태에 이르지 못한다. 유아기 자녀 양육 방식이 자녀의 미래 성격까지도 결정한다. 그 부모님을 보면 그 아이를 본다고 하잖아요. 아이는 부모님의 거울이고 뭐 배우는 학생들은 교수들의 거울이다 그런 말을 하듯이 자녀 양육 방식이, 유아기 자녀 양육 방식은 미래 그 자녀의 성격까지도 결정한 만큼 초기의 경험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관점이고요. 후기 경험론자에 의하면 인간 발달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것이다. 전생의 발달론자는 후기 경험을 간과했음을 주장을 했죠. 후기 경험을 강조해야 되는데 너무 간과했다.
아시아 문화권에서는 6, 7세 이후의 경험이 인간 발달의 중요한 측면이라고 믿었어요. 역시 6, 7세 이후 후기 경험이라고 볼 수 있죠. 아동 발달 연구의 역사에서 그리스 스파르타와 아테네에 나눠서 보겠습니다. 스파르타는 말 그대로 용감한 군인을 양성하고 우생학적 결혼, 유전적으로 우수한 사람끼리 결혼을 시켜서 그 사람들이 군인이 되어서 나라를 지키고 그 다음에 국가를 발전시키게 하는 우생학적 결혼이에요. 국가가 영아를 살해하는 엄청난 일을 자행하기도 했습니다. 스파르타 시대 모친의 엄격한 가정교육이 실시됐고요. 국가가 아이의 양육을 책임을 집니다. 대신 평민이나 노예는 교육에서 제외됐어요. 슬프죠, 그죠? 이 평민이나 노예는 교육 기회도 없어집니다. 아테네 부유층은 유모가 아이를 기르고요. 평민은 어머니를 통해 영아가 양육되어집니다. 이 아테네는 굉장히 가부장적인 교육을 했고요. 교육 내용은 어떤 것이 보겠습니다. 체육과 음악이 중심이 되고 7세 남아는 학교와 체육 교습소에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17세기 로크는 백지설을 주장하였는데 환경, 경험을 강조하였습니다. 인간 발달은 점진적인 과정으로 보는 것이다. 아동은 성인과 다르고 이성적 사고는 청년기의 특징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동 발달에 관한 새로운 이론과 인간의 본질에 관해서 과학적 연구의 필요성을 주장하였습니다. 사회 계획에 많은 영향을 줬고요. 행동주의나 사회학습 이론도 로크의 경험주의 이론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행동주의나 사회학습 이론, 자, 로크의 경험주의 이론의 뿌리입니다. 자, 로크 하면 백지설이죠. 아동은 태어날 때 백지 상태, 하얀 백지와 같은 곳에서 태어났다. 모든 사고, 지식은 경험으로부터 유래된 것이다. 경험은 백지에 글을 써나가거나 그림을 그려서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것 같이 채워가는 거다. 깨끗한 상태에서 하나씩 채워가는 것이다. 그래서 태어날 때는 백지 하얗게 하얀 백지와 같은 상태에서 태어났다는 것이 로크의 백지설이 되겠습니다. 자, 루소, 18세기 루소, 인간 본질의 중요한 측면을 감성을 중시했습니다. 정서 발달의 큰 비중, 감성은 정서죠. 정서적인 부분이죠. 그죠? 아동과는 아동 특유의 감정과 사고방식, 하나의 개체로 보았고요. 진정한 교육은 자발적인 흥미와 욕구로부터 높은 단계의 발달을 도달하게 한다. 흥미와 욕구, 지금 이 시대에도 굉장히 존중받고 아동이 흥미있어하고 그들이 자발적인 어떤 욕구가 있을 때 그 발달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교육을 출발해야 되고 인정해주고 지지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도 굉장히 존중받는 이론이니까 굉장히 앞선 학자라고 할 수 있죠.
자, 루소가 쓴 에밀 책을 통해서 아동교육의 실제적인 방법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자, 18세기 페스탈로치는 3년 6개월 된 아동을 관찰한 후에 책을 발간하였는데요. 아동이 선하게 태어난다는 점과 아동의 능동적인 역할을 강조하였습니다. 18세기 테이더만 자녀의 출생에서부터 2년 6개월간 관찰을 한 다음에 1787년에 간행을 했고요. 아동 행동의 여러 가지 측면, 예를 들어서 자녀의 감각, 운동, 언어나 지적 성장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찰하고 1781년에 간행을 하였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와도 매우 유사할 정도로 시대를 앞서간 분이었다고 할 수 있죠. 우리나라 이문건, 양아록, 서양보다 무려 200년이나 앞섰고요. 출생부터 16세, 무려 16세까지 발달 과정을 기록했습니다. 19세기 다윈, 헤겔 보겠습니다. 종의 기원 및 진화론적 사고는 인간 발달론 중에서 가장 혁신적이며 영향력 있는 견해라고 봅니다. 아들 도디의 성장과 행동을 기록해서 이 전기는 초기 아동 연구의 귀한 자료, 초기 아동 연구의 귀한 자료가 되었습니다. 헤겔은 개체 발생은 계통 발생의 집약된 반복이다. 태내의 발달은 인간의 진화 과정과 매우 비슷한 발달 단계를 가진다고 하였습니다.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그 다음에 수정체를 만들고 그 다음에 세포가 분열이 되죠. 점점 점점 변화하죠. 이런 태내의 발달은 인간이 진화하는 과정, 인간이 점점점 태어나서 앉고 서고 걷고 뛰고 그 다음에 아동기, 청년기, 성인기, 노년기 이렇게 인간의 어떤 진화되어가는 그런 과정과 태내 발달은 비슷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겔의 개체 발생, 정자, 난자 만나서 수정체를 만들고 세포 분열이 이루어지는 이런 개체 발생은 인간이라는 그 사람의 어떤 인간 종이라는 계통 발생에 압축된 모습을 보여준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반복 원칙, 아동 발달이 인간의 진화 과정을 똑같이 반복한다는 생각, 초기 아동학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요. 다윈의 저서 과학적인 아동 연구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기 스탠리 홀인데 미국 최초 체계적 아동 연구를 착수했고요. 발달 심리학 분야의 어떤 토대로 독자적인 아동 심리학을 발전시킨 분입니다. 과학적인 아동 연구 방법을 이용한 최초의 심리학자로 질문지법을 고안하였습니다. 다윈의 진화론을 반복이론으로 확장했고요. 청년기를 가도기지 그런 단계인 질풍노도의 시기보다 완전한 인간 특성이 새로이 탄생하는 것이라고 하였어요. 스탠리 홀의 청소년 교육을 보면 생물학적 과정은 사회성 발달을 유도한다.
과학적 사고는 도덕성, 예절교육 이런 것들은 15세 이전이 아니라 15세 이후에 집중적으로 훈련해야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20세기 오늘날의 심리학은 아동연구의 목적은 현상들을 설명하고 예측하는 것이다. 아동 성장과 발달의 결정적인 요인인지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것인데요. 과학적 연구라는 것은 가설을 설정하고 변수를 밝히고 자료를 수집하면서 분석하는 것. 가설 설정, 변수 밝히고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과학적 연구 방법입니다. 21세기 아동 연구는 아동이 보다 나은 삶, 지금보다 훨씬 더 향상되고 좋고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연구를 하는 것인데요. 자, 아동 연구의 추세는 뭔가 일이 발생하고 치료를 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사후적 성격에서 사전 미리 예방하고 하는 사전 예측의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학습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달평가사의 이해, 우리가 발달평가 지도사 이 과정을 공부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으며 그리고 어떤 곳으로 진로를 결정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고요. 아동 발달의 개념들, 그리고 아동 발달 여러 가지 쟁점들을 살펴보았어요. 유전적인 영향, 뭐 환경적인 영향, 어떤 것이 더 옳으냐, 그리고 뭐 성숙이냐, 학습이냐, 연속적이냐, 불연속적이냐, 여러 가지 또 결정적 아동의 발달 시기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 아동 발달 역사에 대해서 그리스 시대 아테네 스파르타다에서 그때부터 쭉 해서 현 시제 21세기까지 아동 발달 연구의 역사에 대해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